안녕하십니까. 한국프로골프협회 회장 구자철입니다. 올해로 66회째를 맞이하는 제66회 KPGA 선수권대회 with A1CC는 대한민국 최초의 프로골프 대회로 1958년부터 지금까지 한 해도 거르지 않고 맥을 이어오고 있는 명실상부한 한국 프로골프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대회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는 대회인 만큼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대회이기도 합니다. 올해는 특히 보훈 선양 주간에 대회가 열리는 만큼 본 대회를 통해 보훈의 의미를 되새기고자 합니다. 제66회 KPGA 선수권대회 with A1CC는 올해도 KPGA 코리안 투어의 베스트 토너먼트 코스인 A1CC에서 개최됩니다. 지난 7년간 이곳에서는 잊을 수 없는 명승부가 탄생했기에 이번 대회 역시 팬 여러분들의 뜨거운 환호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아울러 올해도 KPGA 선수권대회 개최에 큰 도움을 주신 풍산그룹의 유진 회장님, A1CC의 정희자 회장님, 그리고 이경재 대표이사님께 깊은 고마움을 전합니다. 제66회 KPGA 선수권대회 with A1CC를 향한 큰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